자, 봅시다. 자, 물 주는 타이밍. 안 나. 얘는 하나만 있지? 저쪽에 없지? 하나, 두 개, 한 개도 있고, 두 개도 있고, 세 개도 있고, 이? 자, 이쁘네. 이왕이면 이 두 개 하지 말고 저쪽에 수정할 거 있으면 저기 하세요. 없으면 방법 없고. 자, 여기는 뭐야, 이거 실험하는 건가 보다. 위에 어떻게 바뀔지. 뭐 위에 깨끗하면 깨끗한 거지 뭐. 자, 디디디디디 물 주는 타이밍이 지금부터 곁순이랑 순을 확보합니다. 그러려면 물을 줘야 됩니다. 이해가 되죠? 많은 사람들이 얘가 뭐냐, 계란 많아질 때까지 물 주면 안 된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그렇게 하면 뿌리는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뿌리는 물을 따라 움직입니다. 그렇게 하면 뿌리가 안 뻗어나가요. 타고 올라가네. 타고 올라가면 안 돼요. 군데군데 타고 올라가는 얼룩이 이파리가 있네요. 자, 일단 방법 없다. 수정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야지 그 다음 관리가 쉬워요. 됐다. 뽀득뽀득하네. 어우, 이쁘다. 자, 이쁘다 안 이쁘다를 판단할 줄 아셔야 돼요. 이쁘죠? 여기서 물 주면 땅땅땅 들 겁니다. 자, 아미노산에 칼슘 주고, 아미노산에 인산 한 번 더 주고, 그때부터 야락거 들어가면 되겠고. 자, 들어가면 되겠다. 제가 볼 땐 나름 <laughs> 밸런스 맞을 것 같아요. 자, 한 줄. 열매, 항상 열매를 봐요. 열매를 보는 눈이 있어야 돼요. 얘는 살짝 돌아갔나? 열매가 어떤지. 자, 우리 밥줄은 열매입니다. 이해가 되죠? 따단 따단. 하나 둘. 얘는 먼저, 얘는 늦게 했네. 어쩔 수가 없었는가 보네. 자, 4, 5일, 3, 4일, 4, 5일 안에 물 주면 안 되겠나. 자, 자, 이제는 잎줄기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열매로 포인트가 이동했어요. 고로 열매를 잘 볼 줄 알아야 돼요. 거의 다 수정을 했어요. 거의 다 했어. 자, 이상 합시다. 이상입니다. 총채가 있어요. 군데군데 이제 총채가 시작됐으니까 총채약도 한 번씩 치세요. 자, 이상 합시다. 이거 찝어놨는 농가를 한번 가봐야 되는데.